어, 일단은 뭐 처음부터 계획했던 거지만 역시 역제는 어, 도와줄 사람 필요해. 필요해요. <laughs> 일단은 더빙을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저 혼자서로는 이 어마어마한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는 역제를 혼자 하는 건 역부족이라 역시나 저를 도와줄 사람을 어, 한 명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뭐가 써있어요? 아, 어, 써있네? 이천일 년이야. 어, 진짜 그렇네? 아, 이천일 년이구나. 그렇네, 맞네. 이천일 년이라고 저번에도 말했지만, 음, 구십 년대 게임은 아니었군. 음, 그렇네요. 음, 암튼, 그래서, 어, 군말 않고, 어, 더빙 노예를 여기 소환하도록 할게요. 음, 스카이프로 전화를 걸어야 합니다. 음, 나의 더빙 노예 준비되었나요? 때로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영상통화 걸어볼까 보다. 이분 아마 캠 있으실 텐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는, <laughs> 왜, 왜 울어요? <laughs> 왜, 왜, 걸자마자 울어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네, 회장직에서, 회장직에서 물러나서 더빙 노예로 전락한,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네.
네, 어, 청소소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아님.
안녕하세요.
와! 봐봐, 이났지? 뭐, 뭐, 오늘 방송 듣기만 하겠다고? 어디, 어디 그럴 수 있나 볼까? 아, 사실 듣는 거면은 뭐 상관은 없겠구나. 음, 네네. 아무튼, 어, 최근 실직하여서 제가 친히 일자리를 주기 위해, 어, 이곳으로 불러온 소환한 소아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음, 네.
네. <laughs> 어, 뭐, 그래요.
참,
뭐, <clears throat> 뭐랄까. 일단은, 음, 더빙을 도와주세요.
음, 아, 하필 저는 블랙 기업에, 그러니까, 블랙, 그 블랙 기업에, 아니, 회장직으로 그 블랙 기업의 회장직으로 있다가 갑자기 노예가 돼버렸어요.
<laughs> 블랙.
<laughs> 회장 쫓겨나자마자.
어, 우리는 뭐, 뭐, <laughs> 상하의 구분이 없습니다. 어제 회장이었던 사람도 오늘 노예가 될 수 있고, 어머, 네, 말단도 뭐 이사가 될 수 있고, 뭐 그런 거죠.
로테이션인가 봐요.
헤헤헤.
음, 뭐, 그렇습니다.
네, 저만 안 변하면 돼요. 저만 계속 이 정점에 서 있으면 돼요. <laughs> 어, 하벨님 어서오세요.
어, 그러시, 그러시든가 마시든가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 노, 노예야, 이래라, 이제. 어, 는, 바로?
예.
어, 저번에 어디까지 했었냐면, 우리, 음, 아마 재판 들어가기 직전에 껐을 거예요. 어, 어, 그런데 하별님, 초록 아니었나?
음, 이자연, 아, 이자연님 오시면서 해별님.
원래 초록, 아, 어, 네, 아, 그랬던 것 같다. 네, 오늘 팬클럽이 늘어서 커트라인이 바뀌었나봐요.
음,
이, 괜찮아, 괜찮아. 초록도 예쁜 색이야. 말했지만, 초록색은 시력에 좋은 색. 음, 괜찮아요. 초록이어도 빨강이어도 다, 다. 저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음, 음.
어는 왜, 아, 엔터키 아니지?
아니, 저 일단 화면 공유 좀 하시면 안 돼요.
아, 맞다, 맞다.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니, 오랜만에 하는 거라 정신이 없네.
어, 멀티가 안 되는 건 잘 알고 있지만.
<laughs> 기, 기, 기들. 하고 바라는 것도 많네. 기다려요.
아니, 뭐, 더빙, 오 초 늦게 더빙한다고 원한다면.
<laughs> 아니에요. 보, 보이나요?
네, 잘 보입니다.
보이세요, 소아님? 네, 오케이.
네.
자자자. 음, 일단은 군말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전 열 시 제일법정. 수근수근수근. 웅성웅성 수렁수렁. 아이고, 어. 재판관 해주세요. 응.
<clears throat>
이부터 아야사토 마요이 씨 법정을 개정합니다.
와, 어, 어르신이다. 역시. 비추르기도.
음,
응.
검찰 측 준비 완료했습니다.
변호 측 준비 완료했습니다. 미츠루기 레이지. 오늘은 어떤 작은 빈틈도 보일 수가 없겠어.
검찰 측 구변론을 부탁합니다.
어, 하는 일이 많달까. 하다 보면은 저보다 더빙 부-, 지분이 늘어날 수도 있어요. <laughs> 남캐가 많아서.
피고인 아야사토 마요이 씨는 사건 당시 살인 현장에 있었습니다.
여시칭 어서와요.
잠시만요. 아, 됐다.
네.
됐다. 어, 아니, 잠깐만요. 잠시만, 죄송합니다.
음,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되었다.
음.
네. 검찰 측은 그녀가 범행을 일으켰음 나타내는 증거와 범행을 목격했다는 증인을 준비하고 있다.
음.
피고인의 유죄는 한 점 의심의 여지가 없을 거예요. 뭐가 이상하다. <laughs>
음, 과연. 그럼 곧바로 시작해 주시지요.
음. 첫 번째 증인을 입정시키도록 하죠. 조사 지휘를 맡은 이토노코, 이토노코 기리 형사.
코끼리. 음.
증인, 이름과 직업은?
응, 형사는 내가 할 거다. 반전.
네, 제 이름은 이토노코기리 케이스케입니다. 관할서의 살인사건 조사 담당 형사입니다.
아, 혔고요.
응, 이토 노코기리 형사. 우선 사건 설명을 부탁하네.
네, 그럼 평면도로 설명하겠습니다.
평면도라 하면 설마 방향이 나오는 무언가는 아니겠죠? 불안한데? 어...
사체는 창가 이 위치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음질이 안, 잠시만, 음질이 안 좋다고요? 일단은 이 상태로 해볼게요. 어쩔 수가 없네. 어, 어, 위치루기.
음, 피해자의 사인은?
둔기로 맞았을 때의 출혈입니다. 흉기는 생각하는 사람 동상 사체 옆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나아졌대. 다행이다, 다행이다.
여자아이라도 충분히 범행이 가능한 무게죠.
이 동상은 저번 챕터에서도 흉기로 쓰였죠?
그럼 그 흉기 동상을 수리하도록 하죠.
여전히 동상 취급인가?
응, 생겼고.
허, 그럼 형사.
네, 네, 네.
자넨 현장에 있던 아야사토 씨를 바로 체포했다.
음,
그것은 왜인가?
음, 불쌍한 마요이.
네, 명백한 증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흠, 그럼 이토 노코기리 형사, 그 명백한 증거란 것을 증언해 주십시오.
음, 마요이를 체포한 이유.
저는 전화신고로 사건을 알고 현장에 달려나갔습니다.
끊긴다고요? 일단 좀 더 말해볼게요. 잠깐만.
전 망설임 없이 아야사토 씨를 체포했습니다. 그 이유는 신고자의 목격 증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상하면 바로 말해주세요, 여러분.
그 신고자는 아야사토 씨의 범행 순간을 봤던 겁니다.
음,
흠, 범행 장면을 보았다. 과연, 그럼 나루호도군 신문을 해주시지요.
스키프님 어서오세요. 여시칭 매니저는 저희 방엔 매니저가 없어서 따로 매니저를 임명하진 않습니다. 필요하면은 제가 어, 어, 부탁드릴게요. 어,
지금 증언에 말이 안 되는 부분 같은 게 있었나?
스키프님 오늘도 아파요. 음, 빨리 나으세요. 푹 쉬고. 깜짝? 뭔데?
아, 피고석의 마요이짱이 뭔가 던졌다. 어디 보자.
언닌 증언의 모순을 찾아낼 수 없을 땐 우선 질문을 해대서 증인을 몰, 몰아세우곤 했어요. 곤경에 처한 증인은 동요해서 실언을 하는 경우도.
<laughs> 과연 변호사의 동생이군. 좋아, 해볼까 나도?
음, 네. 적당히, 어, 음, 뭐, 나랑 말을 많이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해하지, 아, 마음은 이해하지만, 적당히 채팅해주세요. 네.
어, 왜 그러십니까?
아, 아니요, 그럼 신문하겠습니다.
음, 잠깐만. 아까 지금 음, 그 뭐야, 음, 음성 문제 때문에 살짝 집중을 못했는데. 음, 그렇게 끊어서 말하면 당연히 도배가 되겠죠? 안 돼요, 안 돼요. 필요, 필요할 때만, 필요할 때만, 어, 아, 필요할 때만 말씀해주세요. 할까? <laughs> 어, 네, 이어서 말씀하시면 되겠네요. 잠깐만. 전화 신고로 사건 알고 현장에 달려나왔어. 근데 두 인물이 있었죠? 그리고, 아, 그 두 인물은 마요이랑 나, 나루호도. 음, 목격 증언이 있었기 때문이죠. 아야사토 씨의 범행 순간을 봤던 겁니다. 근데 이거 추궁하기라는 것도 있죠? 그러니까 추궁을 한번 해볼까요?
맞다! 잠깐만요. 뭐, 뭡니까? 방금 당신 분명 이렇게 말했죠? 명백한 증거가 있었기에 피고인을 체포했다고. 에, 어, 그런 소리 했었습니까, 제가? 했었어요.
와, 내가 넘긴 거 아니야. 내가 넘긴 거 아니야. 저절로 넘어갔어.
수상한 핑크색 여자의 증언이 어딜 봐서 명백한 증거입니까? 뭐, 뭐, 뭐라고쇼? 우메오 씨는 수상한 인물도 핑크색도 아닙니다.
핑크색은 맞는데.
어, 아니, 핑크색은 핑크색입니다만.
이제 됐습니다. 이토 노코기리 형사. 좀 더 명쾌한 증거는 없었던 겁니까?
음... 과연 지적하기란 바로 이런 건가? 있었습니다. 으아. 맞습니다. 증언 순서가 틀렸었습니다. 이걸 먼저 말하면 됐을 것을.
아, 맞아요. 그 핑크색 여자의, 음,
음, 그럼 형사, 한 번 더 증언해 주십시오.
음, 착한 마음을 가졌지. 아, 증언이 늘어났네요.
용의자를 확보한 저는 이어서 직접 현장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사체 옆에서 메모를 발견했습니다. 분명하게 피로 마요이라고 써 있었습니다. 화학 분석 결과 이 피는 피해자의 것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피해자 손가락엔 피가 묻어 있었습니다. 피해자는 죽기, 직, 죽기 전에 범인의 이름을 써 남긴 겁니다.
술렁술렁, 웅성웅성, 수근수근.
어떻습니까? 이것이 명백한 증거입니다.
흠. 신문 시작 전에 형사에게 한마디 해두도록 하죠.
예, 에?
왜 먼저 이 점을 증언하지 않은 겁니까?
어, 아니, 저 부끄럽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깨갱.
그럼 변호인, 신문을...
흠. 손가락에 피가 묻어 있었다고? 흠. 직접 현장을 확인했대. 그리고 사체 앞에서 메모가, 그, 이거는 그거죠? 일단, 일단 다 추궁하게 해볼까? 일단, 음, 발언, 발언 자체에, 발언 자체에 모순은 없잖아? 음, 아이고, 아이고. 모순의 뼈와 살을 분리해주마. 좋아, 좋아. 음, 메모를 발견했습니다. 일단 추궁해보자.
사체 옆에 있었다고 해서 피해자가 썼다는 법은 없죠. 에, 그럼 누가 썼죠? 어, 누, 누가라니?
어, 자, 어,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예, 예감이 안 좋은데? 예감이 안 좋은데, 이거? 이거, 이거 벌점 있죠? 역제도 벌점 같은 거 있지? 누가라니! 범인이,
어, 버, 범인이죠. 당연하잖아요. 헤, 범인이 자기 이름을 썼다고 말하고 싶으십니까? 그녀는 누명을 쓴 겁니다.
음, 기다리게.
음, 오.
주장을 하려면 증거를 제출해 주실까?
으, 실수했다.
하! 자네에겐 조금 어려운 주문이었던가. 증거 없는 자는 침묵을 지켜줬으면 좋겠군.
좋겠구만요. 젠장.
그래서 형사, 그 메모엔?
음, 분명히 피로 마요이라고, 그, 아니야! 네가 잘못 본 거야!
어, 또 시작했나?
<laughs> 뭐라고? <laughs> 그걸 치히로 씨가 썼다는 증거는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자신만만이라고 할 만한 분위기 위험한걸.
음, 피해자의 것임이 드러났대.
화학 분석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에? 구체적으로 라고요? 그게 저 분명 혈액 성분의 뭐냐 그 헤로 헤로 그 모빈 어, 아니 어 모핵으로 헤모그로비 <laughs> 뭐라 모헤로그로도 뭐도 그, 그, 그 증언을 거부한다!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야 괜찮겠지요. 증언을 계속해 주십시오.
사, 살았습니다.
이토 노코기리 형사.
네, 네.
다음 달 월급 책정 기대하, 기대하고 있으시게.
으... 조금 미안하게 됐는걸? 하, 하여간에!
근데 월급을, 월급을 검사가 줘? 형사 월급을? 음, 잠깐만, 나, 뭐 있죠? 음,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있네요. 음, 등기로 한 방 맞고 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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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사인데 즉사? 잠깐만. 즉사잖아, 즉사. 즉사인데 어떻게 이름을 써? 받아라!
이토노코 형사, 하나 확인해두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당신은 피해자인 치히로 씨가 이 글을 쓰고서 피고 아야사토 씨를 고발했다고 정말로 그렇게 주장할 심산이십니까? 뭐, 뭡니까? 그 능글능글한 말투는? 당연하죠! 그 밖에 쓸 수 있던 사람은 없었습니다. 반대예요, 형사님. 반대라고? 이 메모 피해자만은 절대로 썼을 리가 없소. 이것은 당신들 경찰 측 자료요. 둔기에 의한 일격의 즉사. 죽어있지 않습니까? 얼라리요? 얼라리오가 아니오!
헤헤. 여러분 봤죠? 제가 이 정도예요.
저, 정숙. 확실히 변호인의 주장대로입니다. 즉사한 사람이 메시지를 남기는 것은
음, 변호인. 실례지만 그 해부 기록은 언제 입수한 것인가?
어, 언제라니...
어, 언제였어요? <laughs> 아, 음, 사건 다음 날이겠지.
그건 사건이 일어난 다음날 일이었습니다만.
그게 어쨌습니까?
음, 그 자료는 낡았어, 변호인.
뭐, 뭐라고?
어제 내 명령으로 재조사가 있었다.
음,
음, 피해자는 둔기로 가격당하여 거의 즉사한 상태였다.
거의 즉산 뭔데?
단, 가격당하고 나서 몇 분간 살아있었을 가능성을 인정함.
음...
음, 피 같은 결과가 오늘 아침 내 쪽에 도착했단 말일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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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편 좋은 증거 아닌가? 그, 그럴 수...
즉, 피해자는 마요이라고 쓸 만큼 시간이 있었던 거다. 이상. 이네.
어, 과, 과연.
미츠루기 이, 이, 있는 폼 없는 폼 다 잡는구만.
음. 뭐냐, 변호인? 그 눈은? 뭔가 하고픈 말이라도?
음, <laughs> 어,
어... 비열의 소하님! 미츠루기 검사, 당신은 피고를 유죄로 만들기 위해서라면 수단을 가리지 않는다 들었소. 재조사 따위를 할 필요가 있었던 겁니까?
하, 나, 나루호도군. 입을 조심하게.
상관없어, 재판장. 변호인? 자네가 뭐라고 하든 이것은 정식 기록이다. 재판장, 이 기록의 수리를.
하, 알았습니다. 수리합니다.
음, 음,
음, 재판장, 어떠신가? 피해자가 범인을 고발했을 가능성은 지극히 높소.
음, 비오오엘님, 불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그렇게 보는 게 자연스럽겠죠.
젠장, 이거 불리해.
음, 그럼 다음 증인을 입정시켜 주시도록.
아이고, 있고.
실로 살인순간을 목격한 비극의 소녀를 여기에.
음, 역전재판 일하고 있어요. 환영합니다.
그럼 쇼치쿠 우메오 씨를 입정시켜 주십시오.
그 여자의 어디가 비극의 소녀냐.
나왔다.
음, 증인, 이름은?
쇼치쿠 우메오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별.
증인이 나온 것만으로 그렇게 술렁대지 말 것.
아, 러스티레이크하고 본 거, 아, 하고, 한 거 보고 오셨대. 우와, 우와, 환영해요. 어, 월, 원래, 원래는 제가 이 방송 주인 비제이인데 지금 저희 시청자분이 더빙 도와주고 계세요. 소아님이 지금 저를 도와서 같이 게임하고 있어요.
음, 증인도 함부로 윙크를 날리지 마시오.
응. 네.
성가시구만. 지금 온 법정의 남자 마음을 꽉 하고 사로잡은 것 같은.
음, 사건이 일어난 구월 오일 밤, 당신은 어디 있었나?
저기, 우메오는 출장처인 비즈니스 호텔에 있었어요. 호텔에는 그날 오후에 체크인했습니다.
음, 사건이 일어난 법률사무소의 바로 건너편 호텔 말인가?
맞아요.
거기서 당신이 본 걸 증언해 주시오.
흠. 그땐 밤 아홉 시경이었어요. 우메오 창문을 봤지요. 그랬더니 머리 긴 여자가 습, 습격당하고 있지 뭐예요. 여자를 덮쳤던 건 당연히 피고석의 조그만 애예요. 여자는 공격을 피하고 도망쳤지요. 그 애는 그걸 쫓아가서 마무리를... 목소리가 이상해진다고? 내 목소리가? 소아님? 여자는, 아, 여자는 그래서 풀썩하고 그렇게 됐죠. 이상 우메오가 본 건 그게 전부.
음,
어떠신가, 재판장?
과연 의문의 여지는 없군요. 이 이상 시간 낭비할 것도 없겠습니다.
저, 잠깐 기다려요.
뭡니까, 변호인?
제 신문이 아직입니다.
음, 하지만 지금 증언은 거의 완벽하다고 봅니다만.
음, 분명 자네는 아야사토 지히로의 제자였지. 그녀의 방식은 잘 알고 있네. 증언의 꼬투리를 잡아내는 비겁한 방식이지.
뭐, 뭐라고?
어쩌실 겁니까, 변호인? 신문하겠습니까?
당연히 하죠.
당연히 해야겠습니다. 미츠루기는 우메오의 신문을 두려워한다. 저 증인 어딘가에 약점이 있을 것이다.
알겠습니다. 그럼 신문을.
음. 밤 아홉 시경, 잠깐만. 내가, 내가 아주 이잡듯이 모, 모순을 잡아주겠어. 어... 남자 목소리는 지금 소아님! 소아님이 저 더빙 도와주고 계세요. 음, 도청기. 매어의 방에서 발견한 것. 음, 일단 뭐, 증언은 이 정도고, 아니, 증거는 머리 긴 여자가 습격당하고 있었대. 덮쳤던 건 당연히 피고석이 조그만해요. 하지만 아니잖아, 잠깐만. 일단 추궁을. 힘내래, 소아님.
어떻게 그게 피고인이란 걸 안 겁니까?
에? 그, 그건... 채, 체형이 여자애였는데다. 게다가 조그마했는걸?
응. 현장에는 소녀의 체형을 하고 키가 작은 인물은 하나였다. 의문의 여지는 없네.
그랬지.
음... 뭐가 이상한지 모르지만 꼬투리 잡아볼까?
잠깐 기다리시죠. 지금 증언은 이상해요.
뭐, 뭐가요?
우메오 씨, 당신은
어... 목격... 못했지. 어둡잖아.
애시당초 정말로 피고를 목격한 게 맞습니까?
흐, 어. 순간 표정이.
변, 변호인, 뭐, 무슨 소리입니까?
그래요, 무슨 소리예요? 우메요, 못 참겠어!
잘 들으세요. 만일 정말로 마요이를 목격했었다면 체형보다도 먼저 복장이 눈에 띌 거란 말입니다.
아, 그런 거였니? 핫.
그녀는 보시는 바와 같이 묘한 옷을 입고 있다. 덤으로 머리 위를 이것 또한 묘, 묘한 모양으로 묶었지. 하지만 증인 증언에선 그 점은 완전히 무시되고 있다. 그러한 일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 그건...
하, 하, 하지만 사건 당일 밤도 그 복장을 하고 있었던 법은...
그 복장이었어요. 전 봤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이토노코 형사도 보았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메오 씨?
그, 뭐, 뭐야, 그게. 우, 우메요, 분명히 봤었다고요! 그냥 사소한 점 말해봤자 소용없으려나 싶어서.
증인, 목격한 사항은 제대로 전부 말하도록 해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우메요 반성.
그럼 다시 한번 증언을.
음.
제길 그렇게 간단하겐 안 되나?